눈에 안 보이는 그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복이라고 말씀하셔. 이거 어떻게 사람들이 알아챌 수 있겠습니까, 이걸? 이런 걸 가지고 이따만한 이 다이아몬드 말이야. 이 정도 보이는 거, 이 정도를 가지고 말이지. 사람들에게 이게 복이다. 이러면 누구나 다 알아차리고 저것을 내가 가져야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2000년 전에 오셨단 말이지. 그때는 이제 눈으로 보게끔 오신 거예요. 근데 다시 오마 약속하고 가셔버렸어. 없어. 그리스도는 지금 우리 눈앞에 육안으로는 볼 수가 없어. 이걸 이제 하나님은 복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감아챌 수 있겠냐, 인간들이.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그리스도가 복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을 다 가졌단 말이지. 그걸 가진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가졌으니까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시는 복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그걸 감아채고 그것을 우리가 가진 자가 됐다. 이것은 인간의 머리나 인간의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들려줘도 이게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렇다고 믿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다니까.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게 믿어져서 이 자리에 나온 거잖아요. 그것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거라고. 그렇죠? 참, 이야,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된 것, 이것 자체가 복입니다. 예, 이거는 하나님으로부터, 예, 하나님의 특별은총을 받은 사람인가? 특별은총을. 예, 이걸 가진 자가 이제 장차 천국에도 들어가게 되는데, 예, 천국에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가진 자만 들어가는 거예요. 예. 말 나온 김에 조금만 더 할게요. 예. 디모데 후서 한번 열어보세요.
4장 18절 좀 열어보세요. 자, 디모데후서 4장 18절 열었습니까? 자, 읽어봅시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거기 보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이 있죠. 어? 우리가 장차 천국에 들어갈 거라. 근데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 그 그리스도를 가진 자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티켓이기도 하거든요. 티켓. 그것이 천국 티켓이기도 하거든요. 예. 우리가 극장이나 예술회관이나 이런 데 들어가게 되면 입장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티켓이 있어야 되잖아. 그 티켓이 있어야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천국에 들어가는데도 티켓이 있어야 돼요. 그 티켓이 그리스도라니까, 그리스도. 지금은 거리가 먼 얘기로 들리지만 나이가 점점 들면 천국 갈 날이 점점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문제가 없을 때는 천국에 대한 생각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면, 그리고 자기 몸에 병이 생기되 큰 병이 생겼을 때, 그 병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을 당할 때, 그때는 얼른 천국에 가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세상도 막 난리가 일어나고 막 전쟁이 일어나고 언제 총알이 내 머리통에 <laughs> 날아올지 모르는 그런 순간일 때는요, 아이고 얼른 그냥 예수님이 오시든지 그냥 얼른 천국에 들어가고 싶어져요. 예. 그런데 아무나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그리스도, 그 티켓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는 천국 열쇠일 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를 열고 들어가는 열쇠라 그랬죠. 어떤 문제든지 이기는 거야. 이 열쇠만 갖다 대면 문제를 이깁니다. 신기한 열쇠예요, 이게. 근데 이건 눈에 안 보이거든. 이 열쇠는 눈에 보이죠? 제 호주머니에 들어있는 열쇠. 이거는 이 열쇠예요, 열쇠. 이거는 눈에 보이잖아요. 제가 이게 뭐 사무실도 있고 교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열쇠가 이렇게 많아요. 근데 요거 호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다니면 불편합니다.
이 열쇠 한 개만 있으면 덜 불편한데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이것도 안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그건 불편해요. 이게 살짝 무겁기도 하고, 예, 이렇게 앉을 때 이렇게 이 열쇠가 이 살을 누르거든. 불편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런 보이는 열쇠를 이 정도가 아니고 문제들마다 해당되는 열쇠를 한 개씩 다 챙겨줬다. 이렇게 보이는 것으로. 그러면 이거 어떻게 짊어지고 <laughs> 다닐 겁니까? <laughs> 박 집사님, 어? 이렇게 많은 열쇠를 문제들마다 이제 열고 들어갈 수 있는 건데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를 주셨다. 이거 어떻게 짊어지고 다닐 거냐고, 이거에. 이 정도도 많은데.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열쇠를 주신 거야. 그게 그리스도거든. 하, 진짜 얼마나 감사한지. 천국 열쇠 가졌어요? 그럼 뭐 더 이상 문제 될 것 없는 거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뭐 부족함도 없는 거고. 우리는 천국 열쇠를 가진 사람입니다. 교독문 10번으로 오십시오. 다시.